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2월 13일이고요. 오전에 막 눈이 와가지고 이 봉사 얼마 전에 폭설 피해를 입어가지고 폭설 방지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뭐 매번 영상 올릴 때마다 얘기합니다만, 저는 이제 올해 양봉 3년 차이고요. 이제 올해 넘어가면 4년 차니까 적은 경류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양봉이 3, 4년 해가지고는 이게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 양봉 3년의 뭐라고 그럴까, 결과라고 할까요? 일단 어렵습니다. 양봉이 어렵지만 저는 여하튼 천방지축 좌충우돌 다른 분들한테 막 욕을 그렇게 먹어가면서 아주 벌을 여러 번 죽였다 망했다, 뭐 첫 해 두 통 사다가 첫 해는 그래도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막 늘려가지고 30통까지도 늘려봤어요. 그러다 폭삭 망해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두 통을 사다가 또 잘 늘렸다가 또 폭삭 망해서 그 다음에 또 다시 종봉을 사다가 이제 늘려서 올해 이제 이렇게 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 작년에. 그러니까 이제 작년까지 마지막으로 사다가 늘려서 이게 올해 이제 왔어요. 왔고, 제가 아직 양봉에서 이룬 것은 없지만 일단 벌이 양봉을 30년 한 사람보다 더 많이 죽여보았고, 벌이 죽을 때마다 지금까지 원인을 내가 다 밝혀냈어요. 물론 모르겠습니다. 이제 양봉 3년 해가지고는 뭐 이건 뭐 양봉의 수박 거달기밖에는 안 되지만, 어쨌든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많은 벌을 죽이면서도 벌이 죽는 원인을 모두 밝혀냈는데 아직도 원인을 밝히지 못한 벌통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지금 여기 벌통, 요 벌통하고 요 놈하고 또 하나 이렇게 두 통 약군 빼고는 다 괜찮아요. 세력은 다 괜찮은데 지금 세력이 좋은 강군이 결로가 많이 생겨요. 그러면 결로가 생기는 걸 가지고 내가 요즘 굉장히 골치를 앓고 있거든요. 저는 명색이 발명가이고, 내가 발명 특허를 내가 5건을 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결로가 생기는 거를 알아내기 위해서 제가 발명 특허를 내는 것과 같이 아주 밤낮으로 머리를 싸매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알아낸 게 거의 없어요. 일단 보온이 잘 되면은 결로가 많이 생긴다, 이것만 현재 알아낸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내가 결로 때문에 참 고민을 하다 보니까 결로가 안 생기는 벌통이 있단 말이야. 똑같은 조건인데도 결로가 안 생기는 벌통. 지금 이거 결로가 전혀 안 생깁니다. 이것도 결로가 전혀 안 생깁니다. 이거는 세력도 적지도 않아요. 상당히 있는 세력 벌통인데 여기 죽은 벌이 한두 마리 있는데 결로가 하나도 없잖아요. 벌통 바닥을 보세요. 깨끗하잖아요.
지금 모든 벌통에 저는 가온판을 써서 무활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 이게 가온판이라고 맨 벌통 안쪽 가장자리 양쪽에 보온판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양쪽에 저는 두 개가 들어있다고요. 가온판이 맨 가장자리에 보온판 두 개 놓고 그 다음에 가온판 두 개 놓고 그 다음에 가온판에 벌들이 직접 닿지 말라고 광사양기를 양쪽에 넣었으니까 두 개를 넣었지요. 이런 식으로 넣었다고요. 그리고 가온판 온도조절기에서 나온 전선 하나를 가지고 길게 배선을 해서 모든 벌통에 연결을 했으니까 똑같은 조건인데 어쨌든 이 벌통하고 내가 조금 전에 봤던 벌통은 벌 세력도 괜찮고 다 좋은데 결로가 하나도 없어요. 이건 완전 뽀송뽀송입니다. 뽀식입니다. 뽀식이. 근데 이거 왜 화분떡을 안 넣어줬나 이해가 안 가네. 이 화분떡이, 이거 화분떡을 넣어 주었어요. 넣어 주었는데 이걸 촬영한 스마트폰이 삼성 갤럭시 점프 2거든요. 이게 이제 보급형 폰은 보급형 폰이지만 이렇게 촬영하는 도중에 문자가 왔어요. 띠링 문자가 오니까 그냥 촬영이 중단이 돼요. 이거는 내가 볼 때 스마트폰의 결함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촬영이 안 된 거예요. 이거 화분떡을 여기다 딱 보니까 여기 화분떡 떨어졌잖아요. 내가 화분떡을 요걸 일로 제끼고 여기다 넣어 줬다고요. 그런데 그게 촬영이 안 됐어요. 지금 나왔네. 이거는 이거 화분떡 교체하는 장면이 촬영이 안 되고, 이건 나왔네. 어쨌든 촬영이 안 되다 됐네. 됐는데 그 다음에는 왜 또 촬영이 안 됐지? 나중에 보니까 뭔가가 멈췄더라고요. 문자가 오니까. 자, 이거 아까 그 비닐 여기 이렇게 제끼고 화분떡 넣어 주었잖아요. 여기 뽀송뽀송하니 뭐 결로 하나도 결로 없잖아요. 참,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내가 연구를 하는 중입니다. 똑같은 조건인데 왜 결로가 없는 벌통은 결로가 하나도 안 생길까? 그리고 똑같은 벌통인데 결로가 있는 벌통은 왜 그렇게 결로가 많이 생길까? 자, 여기 저는 지금 이거를 오전에 올린 영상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이게 저만의 방식이지만 일단 제가 지금까지 알아낸 방식 중에서 이 방식을 써야 벌이 늘어난다는 걸 알아낸 방식입니다. 저는 요 안에 아까 봤던 게 그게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가 높이가 8.5cm예요. 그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다 앞에는 사양액, 뒤에는 물을 채워줬고, 그 다음에 저쪽에 벌통 몇 통은 병, 벌집꿀, 채집도구. 제가 엊그제 다섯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 병집불, 채집도구는 높이가 약 15cm 정도 돼요. 그걸 넣어 주었는데, 저는 이제 내가 발명 특허를 냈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를 소광대에다 올리고, 그리고 요 개포를 안 덮고 바로 가상을 올렸다고요.
그리고 가상 위에 개포를 덮고서 그렇게 키웠어요. 그랬더니 벌이 안 늘어요. 그게 축소의 반대 개념이다. 이게 벌을 축소를 해야 되는데 5매를 4매로 4매를 3매로 축소하는 것만 축소가 아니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비록 높이가 높은 사양기를 넣었지만 그 위에 바로 개포를 덮고 사양 여기 가상 올리고, 이게 이제 여름에는 이렇게 못 하겠죠. 어쨌든 간에 개포를 덮어서 위도 축소를 해줘야 돼요. 소비를 4매를 3매로 이렇게 축소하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해요. 윗부분을 허공을 띄워놓으면 안 돼요. 근데 저는 내가 발명 특허를 낸 걸 냈기 때문에 그걸 쓰면서 약군에 또 헛개상을 올려서 벌을 키웠어요. 그래서 벌이 안 늘어났고 망하지 않은 것만 해도 천만다행이죠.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겨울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보온재를 채워서 뚜껑을 덮으니까 벌이 잘 늘어납니다. 아주. 지금 겨울에 무슨 무월동을 해가지고 뭐 산란을 받냐, 벌이 잠을 재워야지 잠을 안 재운다 어쩐다 저쩐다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제가 한 방법을 쓰면은 벌이 분명히 늘어납니다. 많이 늘어납니다. 자, 요거 벌통갈이를 해준 벌통인데 이게 벌이 아직도 죽어나와요. 참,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이거 내가 벌이 죽는 원인을 요거가 이제 얼마 한 두 달 전쯤에 이게 약군이니까 강군에서 소비를 넣어주면서 합봉을 시키기 전에 여기다가 저거 물파스를 뿌렸어요. 벌통 가장자리다. 물파스를 뿌린 두 통이 그 약군이에요. 아까 맨 처음에 봤던 벌통, 이 벌통. 그래, 맨 처음에 봤던 벌통은 벌통갈이를 해서 이제 벌이 전혀 안 죽어나 한 마리도 안 죽었잖아요. 이거는 아직도 벌이 죽어나와요. 벌이 안 죽어나왔어요. 그러더니 또 계속 죽어나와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내가 생각할 때 유일한 원인은 어떠어떠하다 하면은 그게 그냥 기분 나쁠 정도로 착착 들어맞았거든요. 이거는 벌통갈이를 해도 벌이 죽으니까 이게 이제 제가 이 공통점을 찾아내는 거예요. 여기 결론은 없어요. 결론은 없죠. 깨끗하잖아요. 벌통이 좀 초점이 조금 덜 잡혔지만 깨끗하잖아요. 그런데 벌이 죽어. 여기 죽은 벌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지금 오늘 영상의 중점이 이거예요. 결로가 많이 생기는 벌통과 똑같은 조건인데 결로가 안 생기는 벌통의 차이점이 뭘까? 이거를 지금 내가 보는 겁니다. 지금 먹이가 있는지 먹이는 확인했나? 먹이를 봐야지. 먹이가 남아있나. 자, 뚜껑을 열고 지금 모기 점검하는 건데 결로 없다는 거, 아, 먹이 있네요. 먹이 있고 그 뒤에 물하고 화분떡은 왜 안 보여줘? 물하고 화분떡을 봐야 되는데 이게 안 보고 그냥 덮나 본데? 어라, 어라, 어라. 그냥 뭐 하는 거지 내가? 아, 여기, 아, 냄새 맡아보는 거예요 지금. 이 벌통 안에 벌이 죽으니까 내가 그 물파스 뿌려줬다고 그랬잖아요. 그건 이거 교체를 한 벌통. 이게 냄새를 맡아보는데 어쨌든 뭐 그냥 벌통 특유의 냄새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이게 이 개포가 스판덱스 그냥 조금씩 늘어나는 개포인데 짜증나서 지금 버리는 겁니다, 개포를. 지금 추워도 벌 털어주고 그냥 이거 털어버리고 이 개포를 버리는 거예요 이제. 아, 아주 못 써. 이거 면개포 써야지. 안 그래도 개포를 제가 샀습니다. 지금 저쪽 같은 경우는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사양액과 물, 그리고 병, 벌집꿀, 채집 도구까지 넣어놨다고요. 그래서 개포가 시중에 나와 있는 기성 개포로는 안 돼요. 그래서 아까 개포를 샀어요. 요게 900mm, 900mm, 90cm. 보통 양봉장에 쓰는 게 60이고 62. 제가 이번에 62에 68짜리 개포를 사왔는데 턱없이 적어요. 요거보다 더 큰 것도 있는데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이게 현수막 천에 롤로 돼 가지고 플로터에 올려 가지고 이제 인쇄를 하는 용도인데, 저는 이걸 잘라 가지고 90, 90으로 잘라서 90cm 되게 개포를 덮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샀습니다. 이거를. 44,000원이네요. 이걸 샀고요. 지금 이 개포가 적어요. 개포 지금 저 스판 개포 벗기고 이게 62에 68cm 개포인데, 이게 이번에 이것도 또 너무 많이 샀어요. 이거 이제 버려야지 뭐. 자, 이거를 이게 안 맞아. 이거 적다고요. 그래서 두 장을 덮는 거예요. 이거를. 이거는 한 장으로 안 돼요. 한 장으로는. 한 장은 한쪽으로 하고 두 장을 덮어 가지고 이걸, 자, 물이 이거 여기 이거 사용, 여기는 물은 안 넣었어요. 물을 넣어줄 걸 그랬나. 물을 이게 벌이 너무 많이 죽어서 멸망 직전까지 갔던 벌인데, 그래도 벌은 그냥 그럭저럭 세력이 되긴 되는데 하도 지금도 계속 죽어 나오니까 이게 이 벌, 이거는 지금 결로 현상도 없는데 벌이 죽는단 말이에요. 저쪽에 있는 벌통은 결로가 생기는 벌통은 공통적으로 결로 때문에 벌이 계속 죽어 나와요. 워낙 강군이고 강군이면서 벌이 뭐 죽는 벌 마리수가 적으니까 큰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벌이 안 죽어야 돼요. 어쨌든 내가 양봉 3년차 밖에 안 되지만 벌이 죽어 나오면은 백약이 무효입니다. 어떤 방법을 써도 안 돼요. 벌을 안 죽게 해야 돼요, 일단.
그래서 올해 제가 9월 달까지 양봉의 기초도 몰랐어요. 양봉 3년을 했지만 9월 달에 응애 피해벌이 정상벌보다 더 많은 벌통이 3통이 있는 바람에 그거는 이유를 불문하고 여왕이 있어도 내가 바닥에다 뒤집어 엎어 털어서 없애버렸고요. 그래서 응애가 무섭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고, 개미산을 3번 공통적으로 투여를 했고 일부 벌통은 4번 투여를 했어요. 지금까지 9월 이후 지금까지. 그래서 응애는 일단 잡았고요. 그리고 결로 때문에 벌이 많이 죽었고, 요거는 그 물파스 합봉을 했기 때문에 물파스 때문에 벌이 많이 죽었는데 지금 벌통갈이를 해줬는데도 죽는단 말이에요. 내가 코로 냄새를 맡아봐도 별다른 냄새는 안 나는데 죽어요. 아직까지는 벌이 죽는 원인을 내가 못 밝혔고, 그리고 이제 결로가 안 생겨요. 결로가 안 생기는데도 벌이 죽고, 자, 이것도 결로가 안 생겨요. 참 희한합니다. 일단 보겠습니다. 결로. 지금 이번 영상의 중점은 결로입니다. 결로가 생기는 벌통과 안 생기는 벌통의 차이점을 여러분들도 한번 좀 살펴보세요. 여기 없어요. 벌통이 뽀송뽀송해요. 결로가 있으면 이게 반짝반짝한다, 그 물기가. 자, 여기는 뭐 세력도 괜찮고 물도 있고 화분떡도 화분떡을 안 보여주나? 화분떡도 있고 사양액 물 다 괜찮고, 일단 벌이 안 죽으니까 벌이 안 죽는 벌은 뭐 신경 쓸 것도 없고, 지금은 사양액이 다 떨어졌나 그걸 보는 건데, 엊그제 사양액이 부패해서 벌이 죽은 벌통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양액을 안 갈아준 지가 지금 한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이걸 사양액을 아무래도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에가 가온판이 있어서 따뜻하기 때문에 사양액을 빨리 안 물어가면 이게 변질된다고요. 그래서 벌 무진장 죽어가지고 엊그제 밤에 영하 4도에 나가가지고 이거 영상 촬영하면서 봤죠. 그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벌이 한 마리도 안 죽여야 되는데 아이 무진장 많이 죽었더라고요. 낮에 해가 짧으니까 빨리빨리 하느라고 그걸 그냥 못 보고 지나친 거예요. 저 밤에 이제 이걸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려고 편집을 하다 보니까 사양기에 죽은 벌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사양액이 변질돼 가지고 그렇게 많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밤중에 사양을 교체를 해 주었고, 이거 지금 사양액을 교체해 줄 시기가 너무 넘었는데 안 물어가요. 소비에 사양액이 꽉 차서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사양액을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결로가 안 생기고, 요거는 생겨요. 요건 결로가 많이 생겨요. 자, 결로가 생기는 벌통, 안 생기는 벌통을 지금 뭐 삼각대 설치하나?
자, 이게 지금 결로 생긴다고 그런 거잖아요. 그건가 아닌가요? 아니, 이건 결로 안 생기는 벌통 같은데, 이거 보니까 예전에는 벌통 앞에 번호를 내가 써가지고 꼼꼼하게 관리를 했는데요. 아이고, 이제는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하는 일이 너무 많아 가지고 지금 낮에 잠깐 동안에 와서 지금 어디 나가야 되는데 이거 하고 지금 나가려고 빨리빨리 하는 거예요. 여기는 습기가 있는데요. 잠깐만요. 지금 여기 딱 보니까 습기가 보이잖아요. 여기 벌써 습하잖아요. 여기다 왜 이거를 습기 제거 내가 대책을, 어떤 게 물이 흐르지는 않아서 그냥 놔둔 건가? 자, 사양액도 그냥 있고 물도 있고 화분떡도 있고 벌 세력도 괜찮고, 결로가 분명히 보이잖아요. 결로가 여기 내가 육안으로 볼 때는 결로가 없는 걸로 봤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그냥 넘어간 것은 결로 있는 데는 내 습기 제거제를 다 넣어 놨다고요. 지금 딱 봐도 이게 젖었잖아요. 이게 건성으로 본 거예요. 이거 습기 제거제를 넣었던지 어쨌든 벌이 안 죽어 나오니까 뭐 그냥 둬도 되겠습니다. 벌이 뭐 몇 날 며칠 가도 한 마리도 안 죽어 나오는데 뭐 어쩌다 한두 마리 죽을 똥 말똥이니까 이 벌통은 문제가 없어요. 자, 그냥 다시 덮어버리고, 하여튼 결로가 일단 없는 벌통으로 치고, 왜 결로가 안 생기냐고요. 이 벌통하고 이 벌통은 아까 처음에 봤던 거 벌통 두 통도 결로 전혀 없고, 그 다음에 봤던 것도 지금까지 결로가 다 없어요. 지금까지 본 거는. 그러면 왜 결로가 생기는 벌통들은 왜 결로가 생기냐. 이게 새로 시작하는 거네. 이거 요놈 결로 안 가만히 있어봐요. 이게 처음으로 다시 돌아온 건가? 아, 요거는 이게 구멍도 있어요. 이렇게. 이게 있어서 결로가 안 생기는지도 모르죠. 지금 내가 생각에 너무 위에 보온재를 많이 넣어서 환기가 안 돼서 결로가 생기고 벌이 죽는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게, 자, 이걸 보세요. 이 벌통은 내가 보수를 안 한 벌통입니다. 안에만 싹 닦아냈고, 이건 봐도 옛날 색깔이 칠이 그냥 그대로잖아요. 이렇게 파란색이 칠해진 벌통은 내가 약간씩 갈라지고 크랙이 간 부분을 퍼티로 다 막고 딱 갈아 연마를 해서 다 페인트를 칠해 놓은 벌통이에요. 보온이 너무 잘 돼요. 다시 말해서 이 벌통이 공기가 들락거리지를 못해. 너무 차단을 해서. 그런데도 이 벌통은 벌이 안 죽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설명해? 벌이 안 죽습니다. 여기서는 내가 보수를 해서 페인트를 칠한 벌통, 요것도 페인트를 칠한 벌통이고, 요거는 원래 이 벌통이었는데 이게 벌이 죽어나와서 교체를 했어요. 벌이 죽는 원인을 한두 달 전쯤에 여기다 물파스 합풍을 해서 벌이 죽는다. 맨 처음에 봤던 벌통과 이 벌통 두 통만 죽으니까 그 두 통만 물파스 합풍을 했던 거거든요. 약군이기 때문에 강군에서 소비를 넣어주면서 물파스 합풍을 했던 건데, 그 두 통에서만 벌이 죽어 나오니까 물파스 합풍으로 벌이 죽는 거다라고 내가 단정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결로도 안 생겨요. 요것도 내가 다 보수를 해서 칠을 한 벌통이고, 요거는 칠을 안 한 벌통이고 결로가 전혀 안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건 결로가 없다는 뜻이에요. 요것도 보수를 안 한 벌통이고 결로가 안 생겨요. 전혀 안 생깁니다. 내가 여기 비닐개포 쓸 때는 결로가 모든 벌통에 무지 많았어요. 그래서 벌 엄청 죽었고, 비닐개포 빼내고 면개포 씌운 뒤로는 이게 결로 안 생기잖아요. 결로 안 생기고, 이것도 안 생기고, 요거는 결로가 많이 생겨요. 여기 지금 내가 보온 덮개 덮어 놓은 거. 여기는 아침에 벌이 꽁꽁 얼어서 떨어지지도 않는 벌통이 결로가 많이 생겨서, 그래서 아까 오전에 올린 영상에 이 벌통에는 여기 습기 제거제가 3개가 들어가 있고, 어제까지 습기 제거제를 3개를 넣어 놨었는데, 이 습기 제거제가 이제 장기간에 걸쳐서는 습기를 빨아들이지만 여기 바닥에 있는 물을 당장 빨아들이지를 못해요. 그래서 신문지를 넣어 놓으라는 분이 있었는데 저는 신문지를 안 집어넣고 부직포 행주를 여기다 넣어 놨어요. 바닥에다. 부직포 행주니까 물기를 잘 흡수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안에 또 온습도계가 들어 있다고요. 그래서 습도가 너무 낮아서 벌통이 건조해지면 안 되니까 그때는 이제 습기 제거제를 빼면 되죠. 저는 이 스마트 양봉을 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다 온도계를 다 확인이 된다고요. 여기 습기가 많이 생겨요. 이 벌통도 이게 12매상이고, 이게 버려야 될 벌통을 내가 뭐 퍼티로 바르고 문지를 떼워 가지고 페인트 칠을 해놔서 스티로폼 벌통보다 단열이 더 잘 돼요. 이 벌통도 결로가 무진장 생깁니다. 이것도 12매상이고 내가 보수를 해서 여기 페인트 칠 파란색 해놨고, 여기 습기 제거제가 들어가 있어요. 벌통 안에. 이것도 결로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도 습기 제거제 안에 들어가 있고, 그러면은 지금 이쪽에 대체적으로 보면 좌측에 있는 벌통들이 결로가 많이 생겨요. 이 좌측이 추워요. 기상청 발표한 6도라고 그래도 여기는 0도나 영하예요. 영하. 그렇게 차이가 나요. 온도가. 햇빛도 전혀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양봉장 전체적으로 봐서 아까 처음에 봤던 벌통이 있는 쪽에 오른쪽은 햇빛이 들어오고 이쪽은 햇빛이 안 들어와요. 햇빛이 안 들어오는 쪽에 결로가 생기네. 지금 보니까. 나는 벌통에 페인트를 칠하고 안 칠하고가 문제가 아니고 이쪽 벌통은 다 결로가 다 생기거든요. 햇빛이 전혀 안 들어와. 여기는. 내가 비가림 봉사를 지어놓고 앞에다 창고를 져서 햇빛이 전혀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쪽 벌통들은 다 결로가 많이 생겨요.
햇빛이 문제네, 햇빛이. 일단 결로가 안 생기게 습기 제거제를 넣어 놨으니까. 그런데 또 이쪽이 아이러니하게도 전부 강군이요. 왼쪽에 있는 벌들이. 참 희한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벌들은 대체적으로 약군이고. 그러면 뭐예요 이게? 결로가 생기는데도 여기는 강군이고 저쪽에는 결로도 안 생기고 벌도 안 죽는데도 대체적으로 약군이고. 그러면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 여기는 뭐 이건 뭐 약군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벌이 철철 넘치지 않으니까 약군이라고 보고, 결로는 일단 안 생겨요. 자, 일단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또 얘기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 영상을 편집을 하다 보면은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보다 내가 얻는 게 더 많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이 손가락을 가리키는 게 결로가 없다는, 없는 벌통, 있는 벌통 내 손으로 가리키는 거거든요. 이쪽에는 햇빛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쪽에 벌통을 안 놓는 이유가 여기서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은 벌을 안 키우고 여기부터 놓는 거거든요. 이쪽에서 햇빛이 들어오니까 오른쪽에 제 양봉장의 오른쪽에 있는 벌통들은 대체적으로 햇빛을 받아요. 왼쪽에 있는 벌통들은 햇빛을 거의 못 받고, 그러니까 왼쪽에 햇빛을 거의 못 받는 벌통은 결로가 생기고, 오른쪽에 햇빛을 받는 쪽에 벌통은 결로가 안 생긴다. 야, 이거는 내가 거의 생각을 못했던 건데 지금 영상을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설명을 내가 스스로 하다 보니까 나 스스로 답을 찾았네요. 자, 보세요. 지금 어두워요. 어두운데 플래시가 환하게 켜서 그러고, 자, 이쪽은 해가 원래는 요 남쪽에서 해가 이렇게 비치는데 계절이 이제 겨울이 되니까 해가 점점 점점 돌아서 이쪽에서 해가 비쳐요. 그래서 요 부분은 뭐 햇빛이 쨍쨍 받고 요만큼만 해도 간접적으로 햇빛을 받잖아요. 근데 저 안쪽은 어디로도 햇빛이 들어올 데가 없어요. 여기 비가림 봉사도 이렇게 막아놨지, 앞에 창고 있지, 벌들이 드나들고 벌이 크고 그러는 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 벌을 설사 굴 속에서 키워도 벌은 다 제 집 찾아 들어가니까 그건 상관이 없다고요. 다만 결로가 지금 많이 생기는 것을 벌통을 내가 보수를 잘해서 이런 이제 파란색 칠해 놓은 건 전부 내가 보수를 해서 칠을 해 놓은 벌통이거든요. 그렇지 않고 그냥 옛날 그 묵은 색깔이 있는 벌통들은 우선 깨끗하니까 내가 보수를 안 한 거에 망가진 부분이 없으니까. 이야, 참, 결국은 거의 알아냈네요. 햇빛을 못 받아서 결로가 생긴다. 이쪽은 햇빛을 받으니까 결로가 안 생긴다. 딱 한 절반을 놔가지고 오른쪽 벌통은 결로 안 생기고 왼쪽 벌통은 결로가 생기니까 이거는 뭐 더 알아볼 것도 없네. 햇빛이네, 햇빛. 햇빛이 문제네.
여기다 뭐 햇빛, 그렇다고 햇빛을 들어오게 지붕을 벗길 수는 없잖아요. 햇빛을 안 받게 하려고 이게 비가림 봉사를 지은 건데. 근데 겨울에 결로는 일단 여기는 아까 오늘 오전에 올린 영상에 여기는 부직포 행주를 집어넣었다고요. 아예 바닥에 물기 있는 데다가 습기 제거제를 넣었는데도 습기 제거제가 바로 물을 못 빨아들이니까 부직포 행주를 물이 있는 바닥에 깔고 그 위에다 습기 제거제를 놓고 그 위에 여기 이제 격왕판이 들어가 있다고요. 왜 격왕판을 넣냐면은 격왕판 위에 병, 벌집꿀, 채집 도구를 넣었고, 그 다음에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이 이렇게 다 넣었다. 그래서 격왕판을 넣었다고요. 격왕판에 여왕이 올라가면 안 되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요거 높이가 높은 가상 올리고, 그리고 나서 개포 덮은 거라고 이게. 그러니까 여기는 그 화분떡 받침 위에 이 온습도계, 디지털 와이파이 온습도계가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제가 보면 온도하고 습도가 나와요. 이 벌통에 지금 온도가 50%, 55%에서 59% 나온다고요. 그러면 습도가 높을 때는 한 7, 80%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바닥에다가 부직포 행주를 깔았고, 그리고 습기 제거제를 넣었으니까 뭐 한 40도, 30도로 떨어져 버리면은 이제 이게 습기 제거제 다 꺼내야죠. 건조하면은 육아가 안 되니까. 지금 결로가 많이 생겨서 벌통 바닥에 물이 있어서 이 강군인데도 매일 벌이 죽어 나온단 말이에요. 일단 해결을 했습니다. 습기가 차는 것과 안 차는 것, 습기가 차는 벌통과 안 차는 벌통에 제 양봉장 같은 경우에 햇빛을 조금이라도 받는 벌통은 습기가 안 차고 햇빛을 전혀 받지 못하는 부분은 습기가 많이 찹니다. 그래서 습기 제거제를 다 넣어놨고, 그 중에서 특히 습기가 많이 생기는 벌통은 오늘 아침에 그 부직포 행주를 바닥에다 깔아주었고 그 위에 습기 제거제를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저 같은 경우는 결로가 생겨도 뭐 대책이 없습니다. 이걸 다 뜯어낼 수는 없잖아요. 비가림 봉사 기껏 지어놨는데 뭐 거울을 여기 어떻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햇빛이 들어오게 한다? <laughs> 글쎄, 그것도 뭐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냥 벌통 안에다 습기 제거제 넣어 놓은 걸로 그냥 해결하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알아내서 기분이 좋습니다. 왜 똑같은 조건인데 결로가 생기는 벌통이 있고 결로가 생기지 않는 벌통이 있나 내가 고민을 했지만, 이 영상을 편집하면서 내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나 스스로 알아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절반을 중심으로 이쪽에 햇빛이 들어오는 쪽은 결로가 안 생기고, 햇빛이 안 들어오는 쪽엔 결로가 많이 생기고, 결로가 많이 생기는 쪽에는 전부 벌통 안에 습기 제거제를 넣어놨고, 결로가 가장 많이 생기는 벌통에는 바닥에 부직포 행주를 깔고 습기 제거제를 넣어놨으니까 그 뭐 결과적으로 이제 손 쓸 게 없네요. 결로에 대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잖아요. 이제 문제가 요 안에 벌이 죽어 나오는 벌통, 그 벌통갈이를 해줬는데도 죽어 나오는 벌통, 그건 내가 볼 때 벌통갈이를 한번 더 해야 그 벌통에도 뭔가가 냄새가 나지 않을까. 내가 코로 맡아서는 알 수 없지만 지금 이 벌통은 그렇게 벌이 많이 죽어 나오더니 벌통 교체를 하자마자 뚝 끊어졌거든요. 벌 죽는 게 전혀 안 죽어 나와요. 근데 이 벌통은 벌통갈이를 두 번이나 해줬는데 두 번 다 이 벌통 계속 벌이 죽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갈아준 벌통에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또 그 원인이 아닐 수도, 모든 벌통이 뭐 벌통마다 다 그러면 중고 벌통 내가 쓸 수가 없잖아요. 내가 사온 벌통 중에 그러니까 예전에 쓰시던 분이 물파스 합봉을 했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양봉, 내가 저도 양봉에 아직 그 경륜이 짧기 때문에 유튜브 검색해 보니까 물파스 합봉 하신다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물파스 합봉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중고벌통 사원 중에서도 이전에 어떤 다른 분들이 여기에 물파스 합봉을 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거는 주간에 나 한 뭐 온도가 좀 올라오는 날, 그 아직 지금도 벌이 죽어 나오는 벌통, 습기도 안 찼는데 벌이 죽어 나오고 벌통갈이를 해줬는데도 벌이 죽어 나오는 벌통은 글쎄요, 지금으로서는 뭐 벌이 빈 벌통이야 300통도 넘는데 뭐 무한정 교체, 무한 리필이 아니고 무한 교체, 벌이 죽어 나오지 않을 때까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